여러분, 이 깜빡이 연장 레버를 구매를 해서 오늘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이 고속도로 주행할 때 이 깜빡이 켜려다가 이 핸들에서 이 핸들과 깜빡이의 이 거리가 깜빡이 레버 거리가 멀어서 이 고속 주행 시에 이 조작하기에 상당히 위험하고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레버를 설치해서 설치 전후의 어떤 장단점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설치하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고요. 지금 이 깜빡이로 생각하면 이 깜빡이에다가 넣어서 볼트 네 군데를 조여주면 됩니다. 이 뒤쪽에는 십자로 되어 있습니다. 십자 드라이버로 잡고 육각 렌치로 네 군데를 조여주면 됩니다. 고정이 되면 그 다음은 길이 조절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좌우 그리고 앞뒤로도 이렇게 어느 정도 조절이 됩니다. 그러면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네 군데 조이고 사용 길이를 조절하신 다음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십자 잡고 육각 렌치로 조여주면 되겠습니다. 참, 그리고 이 동봉된 양면 테이프는 지금 깜빡이 레버 양쪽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양쪽에 넣고 조이시면 단단하게 조여집니다. 설치를 완료했습니다. 기존 깜빡이 레버와의 거리는 한 5cm 정도 나오네요. 그리고 레버 설치 후에는 2cm예요. 그럼 3cm 정도 거리가 줄어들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핸들과 레버 사이 거리를 손가락 두께 정도를 띄워놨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는 약간 멀리 조절을 했었는데 이렇게 설치 후에는 이 핸들에서 고속 주행 시에 핸들에서 손을 크게 움직임을 주지 않고 레버 조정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고속 주행 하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